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가축 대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배가 살아야 교회가 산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조금 소음이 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교회 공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3월 한 달간 레위기를 묵상합니다. 출애굽기 다음이 레위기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고 성막도 만들었으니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 교제하는 이스라엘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어떻게 우리가 예배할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사는 번제입니다. 완전히 태워서 드리는 헌신의 제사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내 죄를 대신해서 짐승이 죽는 것입니다. 4절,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안수하면서 죄가 죄 없는 짐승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는데 내가 안수할 때에 나의 죄가 이 죄 없는 짐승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소를 드릴 수도 있고 가난한 자들은 비둘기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제물은 다르지만 하나님은 향기로운 예물로 받으십니다. 이는 부자도 가난한 자도 다 똑같이 죄를 용서함 받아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죄 용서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여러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을 믿습니까? 이제 죄 용서함을 받았음을 믿습니까? 그 사랑을 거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불러도 귀신들이 떠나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불러도 내 영이 살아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불러도 그 교회는 살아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3절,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흠없는 수소 한 마리가 얼마 정도인지 혹시 아시는지요? 아마 적지 않은 금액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라고 하십니다. 예배를 참석하면서 예배를 지켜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에 참석하면서 헌신하며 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오늘 찬양이 좋은지 설교가 좋은지 점수를 매기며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은 아직 예배자가 아니라 구경꾼인 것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한국, 미국 할 것 없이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가 진정한 부흥이 있고 성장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5절에 보니까 그는 여호와 앞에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배를 가르고 소를 잡고 각을 뜨고 피냄새에 맡는 것은 바로 백성들 본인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는 것입니다. 목사의 역할은 모든 성도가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목사 혼자서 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즉 예배에 방관자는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피를 손에 묻혀야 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형태는 시대마다 조금씩 발전해 왔습니다. 소망교회는 개혁주의 교회로서 매 순간 우리 자신과 교회를 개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소요리 교리문답서를 신앙의 지침으로 삼고 있습니다. 칼빈은 1600년대에 귀중한 신앙의 지침을 우리에게 물려주었습니다. 그 후 끊임없이 예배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발전해 왔습니다. 음악이 예배에 들어오고 당시 대중가요도 찬송가에 들어오고 또 피아노가 예배에 들어오고 드럼과 기타가 들어오고 가스펠송도 찬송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단에서는 각 교회 형편에 맞도록 예배 지침을 참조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고신교단이라고 해도 똑같은 예배를 드리는 교회는 전국에 한 교회도 없습니다. 각자 각 교회 형편에 맞게 목사의 주관 아래 예배를 자유롭게 드리고 있습니다. 시골 교회에서는 좀 더 클래식하게 무게 있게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 교회처럼 다양한 교단 색깔을 가지고 또 젊은 분들이 많은 교회는 예배 형식이 다이나믹합니다. 모두 각기 다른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다들 소중한 예배입니다. 그 정신은 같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참여하는 예배를 만들자 하는 것입니다. 빠른 찬양을 드리면 시니어 분들이 힘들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신앙을 가지신 시니어 분들이 젊은 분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불편해도 감수하고 따라갑니다. 그게 저는 정말 고맙습니다. 어쩌겠습니까? 젊은 사람들, 다음 세대 사람들 길을 세워주고 잘 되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젊은 분들도 한 번씩은 우리 시니어 분들을 위해서 배려를 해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고전적인 예배를 드려볼까 생각도 해봅니다. 그날은 교독문도 하고 찬송가만 부르고 피아노만 사용하고 시니어 분들에게 맞춘 예배로 한번 드려볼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예배는 방관자가 아니라 다 함께 참여하는 예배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예수의 보혈이 필요한 죄인입니다. 예배의 은혜를 받아야 한 주간 살아낼 힘을 얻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몸은 예배 자리에 있지만 마음을 드리지 못하는 종교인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내 안에 예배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